도와줘요, 도와줘요.
어, 도와줘요.
도와줘요. 어, 껴줄까요, 거기다가?
이거 이렇게 해드릴까요? 같이 할까? 영인아? 영차 해봐. 영차. 성공! 우!
빠방, 빠방.
손도 한번 닦고. <laughs> 아니, 여기다 왜 다 거기다 넣어? 어, 영인이 거기 넣는 걸 좋아하는구나. 어, 이렇게 다 넣어서 톡톡 쳐놨어? 압축을 하는 거야? 음,
아닌가?
아닌가?
육고가 아닌,
<laughs> 요건가? 아닌가? 아, 귀여워.
시동가 아닌가?
응?
어디서 배웠지?
그러게. 응.
아닌가?
어, 거기 신호등 있어요?
아닌가? 아닌가? 약인가?
<laughs>
응. 어,
여긴가?
맞아요. 신호등 맞았어요.
맞아요. 음?
전다지 장가지.
전화기 아니고 신호등.
음, 신호등?
응.
음, 그것도 신호등.
또 신호등이네요.
아니야, 아니야.
뭐예요? 그거 뭐예요?
건너.
건너. 맞아.
아, 건너.
신호등을 건너는 거지?
아, 길 건너는 거.
네.
잘 알고 있구나, 우리 아들.
건너, 건너.
건너, 건너.
음,
차 조심해야죠.
아니야.
되게 분주해.
아닌가?
야, 고개까지 갸우뚱하면서.
그러니까. 제대로 의미를 알고 하고 있어.
음,
이건가? 아닌가? 이제 제법 혼자도 잘 놀지. 정말 귀여워서 신.
아닌가?
아이, 귀여워.
뭔가 <laughs> 녹는다, 녹아 아주.
그러니까 너무 귀여워. 음, 저렇게 쭈그리고 앉아도 몸이 가벼워서 안 힘든가 봐.
음.